자, 이번 시간에는 전번 시간에 이어서 윈도우 내장 소프트웨어를 한번 우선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를 보시면은, 자, 모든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보조 프로그램에 보시면은, 자, 저번에 보셨던 프로그램이 이 윈도우 파워쉘, 시스템 도구, 여기까지 보신 것 같습니다. 시스템 복원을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시스템 복원. 요거 같은 경우 저번에 시스템 파일 및 복원 설정이라고 보시면은, 자, 다른 권장 복원 혹은 다른 복원 지점 선택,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요 지점으로, 현재 요 지점으로 한번 복원을 시킨다고 하고 가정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을 누르면은, 자, 이렇게 복원 지점 확인을 요청받고, 자, 여기서 마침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요 시점으로다가 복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복원되는 내용은 요 드라이브가 복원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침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조 프로그램에 자, 다음은 이 시스템 정보를 보겠습니다. 시스템 정보를 보면은, 자, 시스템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정보사항을 보실 수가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OS 이름, 버전이라든지 이렇게, 자, 시스템 이름, 시스템 제조업체, 모델, 시스템의 종류, 프로세서, 바이오스, 지금 아미 바이오스를 쓰고 있다는 것이 보여지죠. 인텔 코어 6400을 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 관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는 것이고요. 또 하드웨어 리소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IO 포트 그리고 IRQ 해서 여러가지 관련 정보를 보실 수가 있고요. DMA 관련 정보, 자, 강제로 설정된 하드웨어, 그리고 IO, IRQ, 메모리, 이런 식으로 시스템 관련 정보를 일괄적으로 한 곳에서 보실 수 있는 그러한 아주 대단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사운드 장치, 디스플레이, 적외선, 입력, 키보드. 굉장히 요 시스템 정보라는 프로그램 하나만 갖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뭐 자료실에서 뭐 굳이 시스템 관련 정보 보기 프로그램을 다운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웬만한 정보는 다 여기에 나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제 컴퓨터의 장치별로 이렇게 정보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컨트롤 R을 누르시면은 원격 컴퓨터의 시스템 정보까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장을 누르시면은 시스템 정보 파일을 이렇게 NFO 확장자로다가 파일로서 저장을 하는 그러한 저장 기능입니다. 내보내기 같은 경우는 NFO 파일이 아닌 이렇게 텍스트 파일로다가 로컬 하드디스크 상에다 파일화 시켜서 저장을 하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시스템 정보. 자, 작업 스케줄러 같은 경우는 저번 시간에 살펴보았었죠. 제어판 컴퓨터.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전번 시간에 한번 살펴본 내용이 많은데요. 몇 가지만 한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돋보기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윈도우 화면을 확대해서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은 확대가 되는 것이고, 마이너스 버튼은 반대로 축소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도킹 관련해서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화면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 싶으시면은 나름대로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환경 설정 요거를 좀 올리고 보겠습니다. 자, 배율을 여기 설정하시는 것이 되겠고요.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 이동, 그리고 키보드 포커스를 따라 이동, 텍스트 삽입 지점을 따라 돋보기 이동, 이런 다양한 옵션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접근성. 자, 이렇게 해서 윈도우 내장 소프트웨어, 웬만한 소프트웨어는 다 살펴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게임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인터넷으로 연결해서 인터넷상의 다른 사용자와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 게임이 있습니다. 자, 일부는 네트워크 기능이 지원되지 않고 있지만 이런 체스 타이탄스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 기능이 지원되는 게임입니다. 미디어 플레이어. 윈도우에서는 자체적으로 이렇게 DVD 메이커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DVD 플레이어를 갖고 계신다면은 자, 하드 디스크상의 그 파일을 갖다가 이렇게 DVD 이미지로 저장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사진 및 비디오 선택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DVD나 CD 파일화할 파일을 입력받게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 여기에서 항목을 추가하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탐색기 사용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자, 가서 이러한 특정한 파일 갖다가 DVD에다 넣겠다 싶으시면은 그냥 drag and drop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래그해서 떨궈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항목이 추가되고 있는 상황이 진행 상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조금 렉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일부분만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만.
그런 식으로 drag and drop을 하셔도 되시고, 자, 이렇게 직접 메뉴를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지금 미디어 파일만 입력을 받고 있죠. 여기 보시면은 요러한 확장자만 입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음악을 사진 샘플로 가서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네요. 추가. 자, 그러면 슬라이드 쇼라고 해서 지금 된 거, 요 지금 안에 보이시는 요 파일들이 DVD 안에 구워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을 누르면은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DVD로 굽는 그런 DVD 굽는 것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 DVD 메이커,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이 동영상 파일이나 아니면 음악 파일을 재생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입니다. 자, 보시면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 뜨는 화면이 이 네트워크에서 윈도우 미디어에서 추천하는 이런 파일이 뜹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재생 목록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클릭해 주시고, 자, 입력해 주시고, 자, 요거 같은 요 지금 우리가 지금 ASD AD라는 재생 목록을 하나 만들었는데, 여기에다가 뭐 곡을 갖다가 끌어 놓아 주시면은 여러분들의 재생 목록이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파일이 뭐 파일을 생성을 하시고, 파일을 이렇게 생성을 라이브러리 안에다가 넣으시면은 이렇게 순차적으로 파일의 재생 파일의 목록이 생성이 됩니다. 그걸 갖다가 미디어 플레이어로 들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미디어 플레이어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자세히 알아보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전 버전의 윈도우를 쓰셨다고 생각을 제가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팩스 및 스캔. 팩스 및 스캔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팩스 그리고 스캔 관련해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메일로 전달을 할 수도 있고 팩스를 받거나 보내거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윈도우 내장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이번에는 이번 시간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러한 기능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정 사이트에 바로 가기 연결 아이콘을 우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특정 사이트를 갖다가 바탕화면에다 아이콘을 두려면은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자, 아이콘 새로 가기 만들기에서 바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요 위치 입력, 요 텍스트 필드에다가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소를 적어주시고 다음 눌러주시고 바로 가기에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자, 이렇게 라이코스하고 우리가 방금 만든 아이콘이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요. 자, 이런 식으로 라이코스하고, 자, 우리가 앞에서 만든 주소가 바로 연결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바탕화면에서 입력도구 모음 보이거나 숨기기 설정입니다. 자, 바탕화면이 아니라 작업 표시줄입니다. 작업 표시줄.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작업 표시줄에 입력 도구 모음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걸 갖다가 설정 혹은 해지하는 방법은, 자, 오른쪽을 눌러주시면 도구 모음이 있죠. 여기서 입력 도구 모음 요걸 체크를 해지했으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요 까만, 요것조차도 여러분들이 보기 싫다. 그럴 때는 또 요 도구 모음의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설정, 입력 도구 모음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숨김이라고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 표시줄에서도 보이지 않고, 바탕화면에서도 완전히 숨겨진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플래시 디스크에 락을 추가하는 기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를 BitLocker라고 하는데요. 자, 요 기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G 드라이버가 지금 플래시 디스크입니다. 요걸 갖다가 BitLocker 기능으로 한번 잠가 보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은 BitLocker 켜기가 있습니다. 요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BitLocker를 시작하는 중 이런 메시지가 뜨죠. 자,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이 드라이버를 잠금 해제할 방법을 선택하라 합니다. 자, 암호를 사용해서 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고 괜찮습니다. 스마트 카드를 이용한 방법도 있는데, 스마트 카드를 이용해서 하려면 자, 이렇게 뭐 스마트 카드를 또 넣어야 되고 또 스마트 카드 핀이 필요하다. 옵션이 좀 까다롭죠. 그래서 스마트 카드가 혹시라도 잃어버리면은 이렇게 뭐 잠금을 해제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자, 일반적으로 그냥 암호를 쓰시는 것이 낫습니다. 암호를 눌러주시고 다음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하고 다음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요 암호로 자, 복구 키를 바탕화면에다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을 누르면 암호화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암호화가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동식 디스크가 자물쇠가 채워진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디스크 같은 경우는 남이 함부로 열지 못해요. 왜냐면 암호가 걸려 있기 때문에 암호를 모르는 사람은 이 디스크에 액세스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지금 뭐 진행률이 상당히 느리기 때문에 일일이 다 기다릴 수는 없고요. 그냥 여기에 이렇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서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미지 편집 같은 경우는 간단한 이미지 편집은 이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인 자, 그림판이라는 이 프로그램으로 간단한 이미지 편집은 가능합니다. 자, 탐색기를 열고 사진을 하나 읽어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걸 갖다가 이렇게 지금 뭐 여기 위에다가 펜으로 이름을 쓸 수도 있고요. 색깔을 지정을 하시고, 자, 튤립이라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펜으로 갖다가 한번 편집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도형을 갖다 삽입할 수도 있고요. 브러쉬 작업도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브러쉬 작업, 그리고 지우개, 그리고 특정 영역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자, 회전, 그리고 크기 조정, 크기를 60% 정도로 줄여보겠습니다. 자, 훨씬 더 줄어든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작업한 이미지 파일을 최종적으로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요 tulip.jpg로 저장이 된 겁니다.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이미지 편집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예, 장치 드라이브 업데이트하기. 요거는 지금 그냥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이 제어판 패널을 보면서 제가 언급을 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그리고 Alt Tab과 Control Alt Tab, 이러한 것이 있는데요. 자, Alt Tab과 Control Alt Tab. 자, Alt Tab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단순하게 프로그램 간에 이렇게 이동을 하는 그러한 기능이고, Control Alt Tab을 눌러주시면은, 자, 제가 지금 키보드를 완전히 뗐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우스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Alt Tab은 Alt를 떼면은 이런 식으로 없어지지만 Alt Control Tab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하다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탐색기의 주요 단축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탐색기의 주요 단축키 요겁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 자, 컨트롤 L N 같은 경우에 새 창을 여는 거고, 컨트롤 탐색기를 하나 열고서 보여드리는 것이 나을 듯하네요. 자, 폴더로 이동을 한 다음에, 자, 여기서 컨트롤 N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새 창이 열렸죠? 이런 식으로. 자, 컨트롤 시프트 N. 자, 새 폴더를 만드는 기능입니다. 자, 이렇게 새 폴더가 두 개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End, 자, 그리고 홈. 지금 레이아웃을 살짝 바꿔보겠습니다. 레이아웃을 자, 이렇게 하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F11 현재 창 또는 최소화. 자, 이런 기능이고요. 별표, 선택한 폴더의 하위 폴더 표시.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별표를 누르시면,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하위 폴더가 없는 경우네요. 자, 요런 단축키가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검색을 통해서 보시면은 윈도우 7 단축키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그렇게 구하셔서 윈도우 7 탐색기 단축키를 한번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지금.